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자, 하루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우리 이제 오늘 문제는 행정의 효력 파트인데요. 자, 우리가 첫 번째가 이제 공정력입니다. 공정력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보세요. 행정청이 A한테 처분을 했습니다. 처분을 했어요. 처분을 했는데 이 처분이 만약에 하자가 있어. 잘못됐습니다. 그러면 하자는 크게 나눠서 무효 아니면 무슨 사유입니까? 취소 사유잖아요. 근데 무효면 애초부터 얘는 이 무효면 애초부터 효력이 없는 거니까 이걸 빼고요. 얘가 무효는 아니고 무슨 사유다? 취소 사유라는 거야. 그러면 취소 아니니까 나중에 이제 권한 있는 기관이 취소하겠죠? 그러면 이 취소 아니면 권한 있는 기관이 취소하기 전까지는 전까지죠. 전까지는 일단 있죠. 일단 이 처분은 뭐로 보자? 유효로 보자는 거야. 유효로. 일단 유효로 보자. 얘가 분명히 하자가 있어서 잘못되긴 했어요. 근데 잘못되긴 했지만 일단 취소가 안 됐잖아요. 아직까지 취소가 안 됐으니까 일단 효력이 있다는 거야. 나중에 권한 있는 게 취소하기 전까지 일단 유효로 보자는 거야. 조심할 게 있어요. 권한 기관이 취소하기 전까지 일단 처분은 유효로 보자는 거지 처분을 뭐로 보는 게 아닙니까? 적법하다고 보는 게 아닙니다. 적법하다고 보는 게 아니에요. 위법인데 일단 유효로 봐주겠다는 거라고요. 그게 공정력이야. 그래서 공정력은 유효성 추정이지 적법성 추정하면 큰일 나요. 아시겠죠? 그래서 공정력이란 행정행위 위법이 중대 명백하여 당연무효가 아니면, 그러니까 무효가 아니라면, 무효는 공정력이고 무효가 아니라면 권한 있는 기관이 취소하기 전까지는 일단 적법하게라고요. 유효라고요? 유효예요. 적법 안 돼요. 됐죠? 이렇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무효는 공정력 없다까지 기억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불가쟁력 한번 볼게요. 불가쟁력 보세요. 여기 보세요. A가 시도경찰청장님으로부터 뭘 당했냐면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당했습니다. 운전면허 취소 처분 A가 당한 거예요. 근데 이 A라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7월 22일 날 당했어요. 근데 면허 취소가 어떻다? 너무 억울해요. 너무 억울해. 그래서 이 사람이 면허 취소는 잘못된 거니까 이거를 취소해 주세요. 이렇게 소송을 제기하고 싶어. 근데 소송을 제기하고 싶은데 이 소송은 아무 때나 제기합니까? 당연히 기간이 있습니까? 기간이 있잖아요. 제소기간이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억울해서 소송 가고 싶으면 제소기간 내에 제기해야 되잖아. 근데 제소기간이 뭐했어? 경과해버린 겁니다. 한마디로 소송기간이 지나가 버린 거예요. 됐습니까? 지나갔어. 그러면 여러분이 A라면 소송 가야 되는데 기간이 지나가지고 못 가게 된 거잖아요. 그럼 이런 말이 나오겠죠? 면허 취소가 만약에 하자 잘못일지라도 제소기간이 지나면 더 이상 이 사람은, 이 A는 이걸 소송 제기해서 더 이상 면허 취소라는 행정행위를 더 이상 다툴 수 없잖아요. 다툴 수 없게 돼. 이걸 우리가 불가쟁력, 제소기간이 지나면 더 이상 A는 면허 취소 처분의 효력을 뭐한다? 다툴 수 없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거를 뭐라고 해요? 더 이상 다툴 수 없다를 불가쟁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불가쟁력은, 이 사례에서 불가쟁력은 누가 더 이상 다툴 수 없다고요? 여기서 A가 다툴 수 없다. 그래서 불가쟁력 이 A라는 사람을 구속하는 거예요. 이 상대방 원칙적으로. 제3자도 있긴 하지만 이 사람이 다툴 수 없습니다. 그럼 이 사람을 다툴 수 없다가 불가쟁력이라는 거 기억하요. 근데 문제는 이 A가 얘가 기간제라 다툴 수 없다고 해서 얘가 하자가 없어지는 거다. 하자는 그대로 남아있다? 남아있는 거예요. 불가쟁력이 생기면 얘가 더 이상 못 다툴 거지 하자가 없어지는 건 아니야. 하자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더 이상 이거를 취소해 주세요라는 소송을 못 할 뿐이에요.
하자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따라서 이 사람은요, 얘가 하자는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야, 잘못된 면허 취소 때문에 내가 금전적 피해를 입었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돈 줘. 해가지고 국가배상을 이걸 가는 건 이건 제한이 없어. 국가배상은. 그러니까 더 이상 얘를 못 다투는 거지. 얘를 못 다투는 거지. 국가배상을 받는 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불가쟁력이 발생한 행정행위에 대해서 국가배상 청구 못한다. 국가배상 청구할 수 있다? 있어요. 하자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더 이상 못 다툴 뿐이지 하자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자, 불가쟁력은 이 A가 더 이상 다툴 수 없다야. 그러면 시도경찰청장은요, 그 이후에 불가쟁력이 생겨서 A는 다툴 수 없지만 시도청장은 자기가 한 면허 취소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습니다. 행정청은. 자기가 한 거 잘못됐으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이상 못 다투는 거지 시도청장 이걸 취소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보시면 직권 취소, 행정청이 스스로 취소하는 것도 허용되지 아니한다. OX, X. 그럼 정리합니다. 불가쟁력이 발생하면 A라는 사람은 더 이상 다툴 수 없지만 하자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A는 국가배상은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행정청도 불가쟁력이 생기더라도 스스로 취소할 수는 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민사소송에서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 이게 선결 문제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사례로 이해합시다. 사례로 어떤 거냐면 세무서장이 A라는 사람한테 세금 부과 처분을 때 세금 부과 처분이 바로 얘가 바로 행정행위죠. 세금 부과 하명이잖아요. 근데 얼마를 내라 그랬냐면요, 100만 원을 내래. 그래서 이 사람이 일단은 100만 원 있죠. 100만 원을 일단 냈습니다. 그럼 이 A가 낸 100만 원은 누구의 돈이 되는 거냐면 당연히 국가의 돈이 되겠죠. 그래서 국가의 돈으로 이제 들어갔어요. 근데 이 사람은요, 아무리 봐도 이 세금 부과의 행정행위가 아무리 봐도 하자가 있는 거야, 하자. 그래서 자기가 이미 세금을 냈는데 괜히 낸 것 같은 거예요. 100만 원을 괜히 낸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국가를 상대로 100만 원 괜히 낸 것 같으니까 100만 원 돌려줘라고 소송 제기한 거야. 그러니까 100만 원 돌려달라는 소송이 뭐라고요? 부당 이득 반환 소송이라 그래요. 이 소송을 딱 제기를 했어요. 됐죠? 그러면 소송을 받은 법원이 뭐 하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재판을 하겠죠. 근데 이 법원은 민사법원이거든요. 우리는 부당이득 반환 소송 민사소송이라 그래요. 그러면 민사법원이 이제 여기서 A라는 사람 승소, A라는 사람 패소 판결하려면, 승소 패소 판결하려면 먼저 뭐가 결정돼야 되냐면 보세요. 이 세금 부과라는 행정행위가 잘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무효예요. 무효. 무효. 얘가 무효. 그럼 얘가 무효라는 말은 세금 부과 처분은 효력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무효니까. 그럼 이 사람은 100만 원, 무효니까 100만 원을 냈는데 무효면 낼 거 낸 겁니까? 낼 필요가 없는데 낸 겁니까? 낼 필요가 없는데 낸 거 맞죠? 그러니까 이게 무효면 당연히 민사법원은 A라는 사람은 승소 판결할 수밖에 없잖아. 무효면 부당이득이죠. 반대로 잘 보셔야 돼요. 세금 부과가 만약에 취소 사유라 할까요? 그럼 질문. 취소 사유라면 취소하기 전까지는 뭐예요? 유효잖아요. 취소하기 전까지 유효다. 우리가 금방 이걸 공정적으로 배웠잖아요. 유효. 그럼 이거 보세요. 세금 부과는 유효라니까 유효. 얘는 취소하면. 그 유효면 효력이 있는 거죠. 그럼 A가 낸 100만 원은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금 부과가 유효니까 낼 거 낸 거예요? 낼 거 낸 거잖아요. 낼 거 낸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당연히 A 패소 판결할 수밖에 없어요. 논리가 그렇잖아요. 그럼 정리합니다. 얘가 무효요. 무효면 우리 아까 막 무효면 공정력이 없잖아요. 무효면 효력이 없는 거니까. 그래서 당연히 민사법원도 무효니까 재판에서 A 승소 판결하면 돼요. 무효니까. 그러면 가볼게요. 이 민사소송에서 행정처분이 세금부과 처분에 당연 무효가 선결 문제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무효인가 아닌가에 따라 결론이 달라질 때 당해법 민사법원 이를 판단을 당연 무효라면 무효야. 무효라면 당연히 판결할 수 없습니까? 무효라면 판결할 수 있습니까? 있는 거예요. 뭐 존재니까 해가지고 무효니까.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하자의 승계 문제거든요. 잠깐 줘보세요. 승계는 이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행정청이 A한테 뭐 했냐면 철거명령, 철거명령. 철거명령이 바로 이제 먼저 이루어진 거니까 무슨 행위다? 선행행정행위야.
근데 이 A가요, 철거를 안 했거든요. 철거를 안 하면 행정청은 그냥 놔둔다. 철거 안 하면 대집행한다? 대집행하겠죠? 대집행의 절차가 개통실비 개고한 거예요. 그럼 개고도 행정행위잖아요. 그래서 이 개고는 얘보다는 나중에 이루어지는 거니까 후행행위가 되겠죠. 자, 근데 문제는요, 선행행정행위 철거명령은 얘가 하자가 있어요. 하자. 잘못됐어요. 근데 얘는 하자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A라면 얘는 하자가 없으니까 이걸 갖고 소송을 갈 수는 없잖아요. 하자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갖고 이제 이거를 취소해 주세요라고 소송을 갔어야죠. 그죠? 갔어야 되는데, 붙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 A가요, 이 소송 기간을 놓쳐버린 거예요. 앞에 거에 대해서. 그럼 여러분들 소송 기간이 지났다? 철거 명령은 더 이상 다툴 수 없잖아요. 그죠? 무슨 력이 생겨? 불가쟁력이 생겨. 그럼 생각해 볼게요. 선행행위는 불가쟁력이 생겨서 A는 더 이상 다툴 수 없는 거 이해하셨어요? 근데 후행행위는 하자가 아예 없어요. 다툴 수 없잖아. 그러면 이 A는 너무 열받는데 앞에 건 하자가 있는데 기간 지나서 불가쟁력 생겨서 못 다투고 후행은 하자가 없어서 못 다투고, 그럼 한마디 말도 못하고 A는 건물 부셔져야 돼? 그래서 아까 불가쟁력이 생겨도 하자가 없어진다, 하자는 그대로 남아있다, 남아있으니까 이 하자가 후행행위 뭐 된다면 승계가 된다면 이렇게 논의가 된 거야. 그럼 보세요. 얘는 원래 하자가 없는데 얘의 하자를 승계받았잖아. 승계받으면 얘도 승계받았으니까 하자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거 갖고 가면 소송가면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이 A라면요, 앞에 하자가 뒤에 거에 승계되는 게 더 좋은 거 아시겠죠? 그죠? 이런 하자의 승계를 인정할까 먼저 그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요, 얘가 여러분들 보세요. 앞에 게 하자가 무효 아니면 무슨 사유입니까? 취소 사유인데 여러분 질문할게요. 무효면요, 무효면 불가쟁력이 없어요. 무효면 기간이 없잖아요. 기간 제한이. 언제든 가면 돼.
그리고 앞에 게 무효면요, 뒤에 것도 그냥 무조건 무효야 그냥. 그러니까 앞에 게 무효면 앞에 게 무효면 뒤에 것도 무조건 무효니까 무효인 하자는 뒤에 거에 무조건 승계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 게 무효면 뒤에 것도 그냥 무조건 무효. 따질 필요 없어. 아예 그냥 무조건 무효. 근데 얘가 무효는 아니고 무슨 하자다? 취소 사유라면요. 우리 판례 이렇게 취소하면 보세요. 취소하면 우리 판례가 앞에 거하고 뒤에 게 이 두 개가 동일한 목적이다. 그러니까 앞에 거의 목적과 뒤에 거의 목적이 똑같은 거다. 그러면 취소 사유인 하자는 승계된다 그래요. 근데요, 우리 판례가 앞에 거의 목적과 뒤에 거의 목적이 뭐하다? 다르다. 별개다. 그러면 하자 승계를 부정해요. 판례가. 다시 한번, 앞에 게 무효면 뒤에 것도 무조건 무효다. 그래서 앞에 게 무효면 목적이 똑같은가 목적이 다른가 따질 필요가 아예 없다. 무조건 승계. 두 번째, 앞에 게 취소 사유라면 목적을 따져봐야 돼. 그래서 앞에 거의 목적과 뒤에 게 목적이 동일하다. 그러면 승계 인정. 두 개는 별개다. 부정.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철거 명령의 목적은 A한테 의무를 부과하는 거예요. 근데 개고는 뭐의 절차입니까? 대집행, 때려 부시는 절차잖아요. 목적이 때려 부시는 거야. 그러니까 의무를 부과하는 철거 명령과 때려 부시는 건 목적이 달라요. 그래서 얘가 취소 사유인 하자일 때는 여기에 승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이건 어때요? 대집행의 절차가 개, 통, 실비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전부 다 때려 부시는 절차잖아요. 대집행이라는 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끼리는 하자가 승계되는 겁니다. 동일하니까 목적이. 근데 여러분들 앞에 게 무효라면 이렇게 동일한 목적인가 별개의 목적인가를 따질 필요가 있어 없어? 아예 없어요. 됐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로 하자가 승계되는가 안 되는가를 논의하는 건 무효일 때는 논의할 필요가 없지. 무조건 뒤에 것도 무효인데 뭐. 그러니까 주로 동일 목적인가 별개 목적에 따라 가지고 하자 승계를 논의하는 건 무슨 하자일 때 앞에 게 취소 사유인 하자일 때 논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논의가 필요한 거예요. 무효는 논의 안 해도 돼요. 그냥 무조건 승계니까. 그럼 보세요. 자, 뭐라고 돼 있는지 볼게요. 선행처분과 후행처분이 서로 독립하여 법 별개네요. 별개. 별개면 앞에 게 취소 사유인 하자는 후행행위의 승계가 안 되겠죠. 근데 잘 보세요. 때에도 선행처분이 뭐예요? 무효인데? 무효라면 별개 목적인가 이런 걸 딸 필요가 아예 없잖아. 그래서 무효이면 선행처분의 하자를 이유로 후행 다툴 수가 당연히 있습니다. 다툴 수 있어요. 무조건 승계니까. 됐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무엇 때문에 틀렸다고요? 적법이 아니고 유효 때문에 틀렸고, 불가쟁력이 발생하면 하자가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국가배상 청구나 직권취소 허용됩니다. 그 다음에 행정처분이 당연 무효 여부가 선결 문제가 되는 경우 법원은 이를 판단해서 무효라면 당연히 전제로 재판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선행처분과 후행처분이 서로 독립해서 별개라 할지라도 앞에 게 무효면 뒤에 거에 다툴 수 있다. 무조건 승계된다. 얘만 맞다. 이렇게 되겠죠. 위에 세 개가 지금 잘못됐고 하나만 맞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의 문제를 좀 마무리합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낯선 지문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는 좀 숙지를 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꼭 복습하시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